안녕하세요. 자연인 은경입니다. 완전 미친 여자 같지 않으세요? 아, 오늘 진짜 눈도 안 녹았네요. 눈도 그냥 저렇게 있어요. 길에. 목장에 와봤는데 올해 나물 뜯는 건 이제 못할 것 같아요. 이제 다 얼었어요. 근데 오늘 영하 8도긴 한데 날씨가 따뜻해요. 목장도 한번 거닐 겸 나물들은 어쩌고 있나 궁금해서 나왔죠. 푸르는 기운이 조금은 어두워졌다고 할까요? 다 얼었어요. 아, 근데 오늘 겨울치고는 굉장히 따뜻하네요, 날씨. 지난주만 해도 제가 반팔을 입고 여기서 나무를 뜯었잖아요? 아이, 더 반팔 입어도 얼어 죽어요, 이제. 와, 날씨 좋다.
Always listen to your heart. Make your thoughts a work of art. Climb a mountain if you like, but come back down with more than pride.
땅이 얼어서 딱딱한 게 발바닥에 느껴져요. 정말 냉이. 냉이가 색깔이 갈색빛으로 바뀌었어요. 가까이 가서 보기 전에는 잘 안 보이네요.
Anything for you.
날씨 좋다.
Anything for you.
내년에 한 2월 초 정도 되면, 하여튼 2월 달만 되면 벌써 볕이 좋은 쪽은 땅이 높고 아마 냉이들 캘 수 있을 거예요. 냉이도 그렇고 씀바귀도 그렇고 이것저것 나물들 캘 수 있어요. 근데 올해는 이제 끝났고요. 1월달 한 달은 정말 들판에서 푸른 기운은 아마 한 개도 찾아볼 수 없을 거예요. 나물들이 다 얼어서 죽거든요. 그리고 뭐 날 풀리면 바로 뭐 냉이 나와요. 그땐 뿌리가 정말 맛있을 거예요. 아, 카메라 들고 있는데 손 시렵네요. 춥긴 추운 날씨예요. 아, 멋있다. 멋있어요. 저는 드라이브 삼아서 여기 자주 올 거예요. 아빠 계실 때도 일주일에 한 3번은 왔을걸요. 근데 올 때마다 얼굴이 바뀌어요. 안성목장의 얼굴이 바뀌어요. 이 그림이 항상 똑같은 모습이 아니라 올 때마다 달라지더라고요, 항상. 여러분들 겨울 잘 보내세요. 아프지 마시고. 들판은 이제 좀 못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다른 거 먹거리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앞으로 가볼게요. 어우, 손 시려. 어우, 되게 손 시렵다. 어우, 바람 불고 춥네요. 그래도 이 찬 공기가 엄청 신선하네요.